할렐루야! 오직 주님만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온 땅을 덮는 깃발처럼 모든 사람들 진리를 보며 길 대신 주를 알리.
주 예수 이름 높이세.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온 땅을 덮는 깃발처럼 모든 사람들 진리를 보며 길 대신 주를 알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하며 이 땅을 정복해가네. 기도로 무기 삼으며 원수는 무너지리 무너지리라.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온 땅을 덮는 깃발처럼 모든 사람들 진리를 보며 길 대신 주를 알리.
한 번 더 주 예수 이름 높이세.
주 예수의 이름 높이세 온 땅을 덮는 깃발처럼 모든 사람들 진리를 보며 길 대신 주를 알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전진하며 이 땅을 정복해가네. 기도로 무기 삼으며 원수는 무너지리 무너지리라.
원수들 주발 앞에 무너지리라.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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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여, 주 예수여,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록 코로나십구로 인해 교회에 나가고 있지 못하, 나가지 못하고 있지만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교회에 나가게 하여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건강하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들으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영상 예배로 함께 예배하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 있든 각자의 자리에서 힘내시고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하고 있기를 바래요. 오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아멘. A와 B 친구가 학교에 가고 있는데 저 앞에서 C가 나타나 A에게 인사해요. 안녕. 그러자 A도 인사합니다. 안녕. 그런데 옆에 있는 B가 A에게 조그맣게 말하는 거예요. 쟤랑 친하게 지내면 안 돼. 쟤 싸가지 없는 애야. 질문입니다. C는 싸가지 있는 애일까요? 없는 애일까요?
정답을 얘기하자면 C가 싸가지 있는 애인지 없는 애인지는 알 수 없지만 B는 싸가지 없는 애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뒷담화는 참아주세요. 여러분 혹시 싸가지라는 말의 어원을 알고 있나요? 그 어원은요, 마음보라고 부르는 말이에요. 그 마음보를 낮춰 부르는 소갈머리라는 말의 방언 형태가 싸가지인데, 마음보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나 성품의 형태 혹은 그 마음가짐들을 이르는 말이거든요. 마음보, 성품, 성경에서 우리에게 전하는 이 성품의 가르침은 어떠한지 베드로후서의 말씀을 통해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차마 <laughs> 라고 못하고 <laughs> 네 가지 이야기. 각각의 나라와 민족을 이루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 뿌리를 이루는 정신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는 조선 왕조 오백 년 동안 지속되어 온 삼강오륜 유교의 전통이 있죠. 군위신강, 부위자강, 부위부강, 군신유의, 부자유친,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뭐 암튼 충, 효, 의, 열 뭐 이런 여러 가지 성품에 대한 가르침들이 주를 이루는 거예요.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성품들이거든요. 다만 기독교의 관점과는 약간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그 차이들을 정리해 봤어요. 결국 삼강오륜 유교의 덕목들이 말하는 사람의 그 성품의 끝은 군자잖아요. 스스로 마땅히 지켜야 할 것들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런가 하면 기독교에서 바라는 사람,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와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에 합당한 삶을 즐거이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첫 번째 전자는요, 사람이 스스로 군자의 자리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전제를 해요. 문제는 뭘까요? 그 노력에는 굉장히 긴 시간과 그리고 경쟁과 어떤 노력이 필요해요. 게다가 모든 사람들이 다 군자의 삶을 살기 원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지도 않죠. 자기가 싫으면 그만인 거예요. 거기에 비하면 기독교는 스스로 성품의 궁극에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는 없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요. 없어졌고 죄로 인하여 깨어졌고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전해졌기 때문에 다시 그 길에 설 수 있게 되었다. 그 기쁨을 회복하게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난 못하겠어요. 난, 난 예수 믿고 못 살아 라고 했던 사람에게도 예수님과의 만남과 그분이 주시는 은혜를 깨닫는 사건만 있다면 얼마든지 그리스도의 성품을 본받아 살아가는 삶이 가능하다라는 전제가 세워지게 되죠. 정리해서 말하자면 유교의 덕목과 성품들은요, 소수만 이룰 수 있는 곳이에요. 반면 기독교의 덕목과 성품, 마음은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 그분을 영접하기만 하면 그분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룰 수 있는 곳이 되는 거죠. 오늘 성경 말씀의 본문인 베드로 전후서를 쓴 베드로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요. 여러분, 베드로는 원래 이름도 달랐고 그가 하던 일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던 사람이에요. 물고기 잡는 어부였거든요. 그랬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부름받고 사람 낚는 어부, 그분의 제자가 되는 변화를 경험하죠. 이름이 베드로라고 바뀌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된 후에도 얼마 동안은 베드로는 이전 사람처럼 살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기도 했었어요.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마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 세 번 부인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서 세 번의 예수님의 물음을 받았던 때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확실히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도가 된 베드로가 초대교회의 성도들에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기쁘게 따를 수 있는, 이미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을 이만큼 주셨다, 그것을 알고 있다면 살아가는 동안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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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들을 힘쓰는 것이 가능하다, 당연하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모두 일곱 가지의 성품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그 성품들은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어떤 단계를 쌓아가는 것이라는 느낌보다는 하나와 그 다음 것이 연결고리처럼 연결되어져서 계속해서 상호 보완적으로 서로 도움을 주며 믿음을 성장하게 해 나가는 관계로 작용하는 것들이라고 이해하면 좋겠어요. 첫 번째 덕목, 첫 번째 성품은 바로 덕이에요. 덕은 믿음을 가지고 경건을 지키고 남에게 유익을 주는 것들이에요. 이것에는 의도적으로 연습하는 덕과 마음에서 우러나서 즐거이 하는 덕이 함께 포함돼요. 어쨌든 내게 있는 것으로 기쁘게 다른 이를 돕고 그를 존중하는 자세겠죠. 두 번째는 바로 이 덕의 지식을 더하는 건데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사람이 다른 이들을 유익하게 하지 않으려는 마음으로 지식을 쌓게 되면 스스로 높아지죠. 자고해지고 교만해지게 돼요. 하지만 덕 위에 지식을 쌓는다면 그는 높아진 지식으로 겸손하게 다른 사람들을 섬겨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절제예요. 절제는 정도를 넘지 않고 자신을 통제하는 마음의 성품인데 네 번째 성품인 인내의 가르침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어요. 자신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어려운 것을 참아내고 그 상황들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는 인내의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 인내로 인하여서 절제해내고 비워낸 자신의 내면 혹은 자신의 삶의 다섯 번째 가르침인 경건, 하나님과의 친밀하고 은밀한 관계와 그분과의 관계를 쌓아가기 위해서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해내는 생활의 습관들을 쌓아가는 것, 그 자체의 성품, 경건이 굉장히 중요한 성품으로 주어지고 있죠. 여섯 번째는 형제 우애고요. 일곱 번째는 사랑이거든요. 저는 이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의 성품이 현대인들, 그 중에서도 현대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내야 하는 성품임과 동시에 사실은 가장 부족하고 쌓기 어려운 성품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최근 세간을 가장 놀라게 하고 정말로 공분에 치를 떨게 만드는 사건이 있죠. 바로 입양 부모 가정에서 한 아이가 무참하게 학대당하고 결국 살해당한 사건이에요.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 계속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 양 부모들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사랑하시고 나는 하나님 사랑을 받는 존귀한 존재라는 생각을 하게 됐을 거예요. 하지만 나의 이웃과 형제 자매들도, 그리고 내가 입양받은 이 아이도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희생으로 죄사함을 받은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깨닫고 그렇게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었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다른 사람, 나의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고 그를 섬기는 모습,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과 나의 형제 자매, 나의 자녀를, 나의 부모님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정신과 이 성품의 덕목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에 가장 힘써야 하는 덕목이요 성품이라는 말이에요. 어, 목사님, 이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조금 궁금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과 은혜로 이것들은 우리가 따를 수 있도록 가능해졌다면서요. 그럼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이 성품들은 자동으로 우리 삶에 주어지는 거라고 봐도 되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아니죠. <laughs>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앞절인 삼, 사 절의 말씀을 보면요, 베드로 사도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그 은혜 가운데로 초대하셨다. 여러분, 초대에는 어떤 관계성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응답을 기대해요? 초대에 응해서 그 자리에 가야 돼요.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초대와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우리가 응답해서 함께 만들어져 가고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분량으로 함께 지어져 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초대에는 분명한 약속도 주어져 있대요. 어떤 약속일까요? 이 성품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지키고 계속해서 노력하며 살아가게 되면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단 하루도 허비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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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 갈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이에요. 구 절의 말씀을 보면요, 만약 이것들을 저버린다면 그는 눈 멀어버린 사람과 같이 될 것이다. 그래서 무엇을 잃게 되느냐? 자기가 예전의 모습, 죄인의 모습에서 거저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할 수 없는 가능성 제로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은혜를 잃어버리면 거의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감사할 수 없고요. 예배할 수 없고요. 나의 존재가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알 수 없게 돼요. 믿음 자체를 유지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성장하는 데는 그래서 이 모든 요소들이 골고루 필요한 거예요. 물론 이 일들은 하루아침에 곧바로 이루어지는 것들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건들이 어떠한 성품을 사용하기를 원하시는지를 분별하는 데에는 또 분별력이라는 덕목이 필요하게 될 거예요. 청소년 시절은요, 아니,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뭐가 달라져? 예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면 세상에서 떡이 나와 돈이 나와? 이런 질문에 많이 빠지게 되는 시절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후기 과학 혁명 시대가 되어서 최첨단의 고도 과학 시대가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사실 더 각광을 받게 되고 중요하게 생각되어지는 덕목은 바로 이 인간성이라는 덕목이에요. 사람이 사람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능력, 사람의 기본적인 삶, 함께 사는 삶의 의미를 알고 이타적인 삶, 정말로 다른 이를 위해 사랑하며 덕을 보여줄 수 있는 삶들이 더 각광받고 존중받고 그러한 사람들의 덕목이 높이 평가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막 살아가면서 어마어마한 막 성과와 업적을 이루고 막 하는 일들이 대박이 나고 막 학생들은 무조건 다 명문 일류대에 Let's get it 가버리는 게 아니, 오히려 그런 것들은 이차적이고 부차적인 것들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들, 가장 기본적인 가치들, 마음보, 마음길, 성품의 가치들을 따르며 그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나에게 거저 주어진 즐거이 따라가는 길이라는 것을 내 삶에서 분명히 보여줄 수 있을 때 여러분, 세상의 판단 기준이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기준에 맞추어 성공하는 게 아니라 세상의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기억하세요. 점점 더 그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루하루 성품으로나 우리의 영성으로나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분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함께하는 기쁨이 증거로 남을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분이 무조건 너 오늘 기도했어 안 했어, 말씀 읽었어 안 읽었어 하고 조목조목 따지는 시어머니 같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분만 생각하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즐거워하시고 나로 인해 만족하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들 때 우리의 삶에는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빼앗아갈 수도 없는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함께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렇기 때문에 시험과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이 올 때에도 주님이 함께하시니 든든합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하나님은 바라고 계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은혜와 능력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성품을 기쁘게 따르며 세상이 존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주님의 사람이 되기 원하는 사랑하는 성민 청소년들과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